그러면 지금 어, 수요와 공급이라 그랬는데 이것도 다른 거 하나 좀 여쭤보고 싶은 게 있어요. 수요 측면에서 이제 우리나라는 인구 감소의 시대가 되기 때문에 그 수요가 더 이상 늘어날 수가 없다.
네.
도시가 사라지고. 네.
수요 얘기가 정말 이제 참 힘든 얘기인 게 그 약간 인구론과 약간 하락론과 이런 게 약간 그 하락교의 주요 논리 기둥이 두 개가 돼 있어요.
네네. 네. 음. 음.
그래서 그 두 개가 왜 종교화됐을까?
네네. 음.
근데 인구가 감소되면 안 좋은 건 사실이에요.
네네.
뭐 그렇게 썩 좋진 않고 당연히 수요가 전체 절대 수요가 줄잖아요.
음. 네네.
근데 이제 제일 강구하는 게 소득인데 사람들이 소득이 높아지면 높아질수록 원하는 게 달라지잖아요.
음. 네. 그렇죠.
대표적으로 저런 거예요. 저는 이 집은 원래 없었는데 구십 년대 초중반에 그렇게 서울 분들은 콘도미니엄을 많이 샀대요.
네.
저는 사실 놀러 가본 적이 없어요.
어.
저희 집이 없어가지고.
네네네네.
콘도미니엄을 왜 샀겠어요? 네, 집은 못 사지만 주말이나 휴가 때 어딘가 가서 써야 되겠다.
음. 네.
그런 개념이 아까 구십 년대 등장을 했는데 그때가 오이시디 가입하고 막 그럴 때잖아요.
음. 네.
만 불 넘고.
네네.
근데 지금 삼만 불이 넘어가니까 사람들이 이제 별장도 갖고 싶고 원하는 게 많단 말이죠.
음. 네. 그죠.
예를 들면 동해안에 양양에 속초에 맨날 난 서핑하러 가는데 거기도 집 하나 있었으면 좋겠어요.
네. 어.
예를 들면 뭐 그렇게 안 비싸니까 서울보다 훨씬 싸니까 자주 가면 거기다도 집 하나 있었으면 좋겠잖아요.
네. 네.
자주 가니까.
그죠. 네.
그럼 적어도 주말마다 가면 일주일에 한 달에 네 번이나 가는 건데 맨날 호텔 가서 살 수 없으니까 그냥 하나 사겠다.
그쵸. 예.
그게 지금 안 돼요.
어.
이주택자 되면 세금이 갑자기 많아지잖아요.
그죠, 그죠.
그래서 못 하잖아요. 그러니까 이제 삼만 불 시대가 되면 사람들이 생각이 굉장히 많이 바뀌는데 이미 주택이 아닌 나머지 쪽에서는 다 바뀌었어요.
예. 음. 네.
뭐냐면 대형 에스유브이 사시는 거.
아. 맞아요.
그리고 제 요즘 제 주변 친구들은 다 픽업 트럭 사겠다고 난리거든요.
아.
저, 그 네가 왜 필요해? 그러는데 필요하대요.
네. 네.
그래서 그게 뭘까 놓고 봤더니 이제 큰 거 싣고 다니면서 뭐 가족들하고 이렇게 그걸 흔히 카니발 같은 걸로 하다가 그것도 더 큰 게 필요한 거죠.
음. 네. 어. 그죠, 그죠. 예.
차도 막 큰 거 사고.
예.
그게 이제 삼만 불 시대의 수요 소비 패턴인데 주택만 계속 팔십 년대 주비 소비 패턴을 하라고 그러니까 안 맞는 거죠.
음. 아.
그게 아까 인구 감소에 대한 답이에요. 뭐냐면 꼭 사람이 집이 하나라고 고정시키는 것부터가 그 사람의 니즈를 못 맞춰주고 있는 것일 수도 있다는 거예요.
네. 네. 어. 네네.
꼭 거주지가 아니라 다른 데도 하나씩 더. 뭐 만약에 집 다섯 개면 어떻겠어요.
음.
난 부산도 가고 목포도 가고 강릉도 있고 그럼 하나씩 사면 되는, 절대 그렇게 안 되잖아요.
네. 그죠.
지금 세금이 너무 많이 나오니까.
네. 아, 저 어릴 때 그냥 초등학교 이때 꿈이 뭐 그런 게 있었어요. 어딜 가서 거기도 내 집이 있고 그게 악하다고 생각을 안 했거든요.
음. 네네. 네. 생각해보면 그냥 그럴 수도 있는 거예요. 내 생활 패턴은 그럴 수도 있는 거예요.
네, 그쵸. 예.
오늘은 A동에서 자고, 뭐 오늘은 뭐 C동에서 자고, 이렇게 왔다 갔다 할 수 있잖아요.
네. 네.
예를 들면 서울에도 집이 강북에도 하나 있고 강남에도 하나 있어서 아, 난 요번 주는 강북서 살고 이번 주는 강남서.
아. 네. 음.
왜냐하면 내 생활 패턴이 완전 사업체를 두 개 운영해가지고 여기서 일할 때가 있으면 여기 가서 살다 그럴 수도 있잖아요.
네. 그죠.
옛날 롯데 회장님, 신격호 회장님 한 달 격, 격월로 일본에 있다 한국에 있다 이러셨잖아요.
어. 어. 잘 몰라요. 근데.
사업이 그러니까 일본에도 있고 한국에도 사업이 있으니까 그럴 수 있잖아요.
아, 예, 예. 네네.
근데 그게 안 된다니까요. 세금을 엄청나게 내지 않으면 그게 안 되잖아요.
음. 예, 예.
그러니까 차 많은 분들의 생각하고 비슷한 거예요. 누구는 차를 너무 좋아해서 집에 주차장에 차 열 몇 대 있어요.
음. 네. 네.
그거는 그냥 스웩이잖아요.
아, 그죠.
근데 집 많은 것도 이제 초, 초, 초 스웩이 돼버린 거예요. 너무 세금을 많이 내니까.
아. 아.
그러니까 그거를 하고 싶어하는 사람도 분명히 있을 거란 말이에요.
네.
투자, 투기 뭐 이런 얘기 너무 어려운 얘기 하지 말고 그냥 집 여러 군데 갖고 있고 싶다.
음. 음.
뭐 산속에도 하나 갖고 싶고 뭐 강변에도 하나 갖고 있고 싶고 바닷가에도 하나 갖고 있고 싶다가 삼만 불 시대에 그렇게 잘못된 생각인 거냐.
네네네. 그쵸. 아.
저는 그 굳이 정부에서 막으면 안 된다고 생각해요. 물론 지금도 막진 않아요.
네.
세금만 엄청 내면 돼요.
그쵸.
근데 너무 과하게 내니까.
아. 그거에 대한 당위성을 만들려고 좀 악하게 하는 게 아닌가 이런 생각도 드네요.
근데 그거의 기본은 어디까지나 주택이 많이 없기 때문이에요.
네. 음. 아, 그러면 한 근데 지금은 어쨌거나 세금이 엄청 올라가 있으니까 지금은 인구의 감소가 그럼 시장에 영향을 주는 거 아닌가요?
시장이 이제 그 인구가 감소됐을 때 그러면 진짜 어디서 더 많이 감소할까가 고민이 되는 거예요.
네. 아, 네.
예를 들면 수도권 인구가 감소되는 게 아니라 지방 인구가 줄겠죠.
음.
줄면.
네.
왜냐면 사람들은 어쨌든 간에 일자리 찾아서 더 좋은 곳으로 몰리려고 할 테니까.
어. 네네.
그러니까 지방도 지금 거점 도시들은 인구가 크게 줄진 않고 나머지 도시들이 막 줄고 그런 일들이 벌어지다 보면 오히려 인구론의 답은 더 인기 지역, 인기 지역, 인기 지역 이렇게 돼버리죠.
네. 아. 네. 계속해서 그 인기 지역 돈은 똑같이 천 명인데 천 명이 가지고 있는 돈은 더 늘어나는데 그 천 명이 또 한 군데로 몰리니까.
만약 그 천 명의 인구가 줄어서 팔백 명이 됐는데 돈은 더 많아졌어요, 옛날보다.
네. 예.
그럼 그 사람들이 뭘 원하겠어요? 더 센터로 가겠죠.
그죠.
그러니까 인구론은 약간 제가 봤을 때 종교화됐다고 말씀드리는 게 얼핏 들으면 어 수요가 절대 수요가 감소되니까 망할 거야.
음. 네. 네.
그럴 것 같거든요.
예.
근데 잘 생각해보면 어 이렇게 되겠는 걸이라는 생각을 금방 나와요.
아.
신기하게.
네. 근데 요즘에 이런 얘기도 있잖아요. 서울 인구 천만 명 깨진 지 꽤 됐다.
그거는 진짜 오래됐습니다.
네. 그래서 뭐 서울 인구도 감소세다. 그런 얘기가 있던데 그, 그렇게 따지면은 중심 대한민국 제일 중심지가 서울인데 그렇지 않게 되는 게 아닌가라는 생각도 들거든요.
네. 네, 이제 서울이 확대된 거죠.
아, 네.
행정구역의 서울은 이십오 개구로 딱 정해져 있을지 모르지만 이게 사실은 서울 사람과 수도권 사람들만 당연하게 생각을 하는 건데 인접 도시에서 서울로 출퇴근하는 것들이 우리만 익숙해요.
네네. 음. 네. 아, 그,
지방에서는 그런 일이 잘 없어요. 그 도시에 사는 사람 그 도시에서 다녀요.
그쵸.
이게 이제 광역이라는 건데 광역이 지금 어디까지 멀어지고 있느냐.
네. 음.
저는 이게 정말 넓어지고 있는 게 느껴지는데 제가 요즘 청량리역을 되게 자주 가는데 청량리역에 가면은 이음이라는 기차가 생겼습니다.
네네. 음. 네. 이음.
케이티엑스 이음, 케이티엑스도 있고 케이티엑스 산천도 있고 케이티엑스 이음도 있잖아요.
네네네. 네. 네네.
케이티엑스 이음이 어디까지 가는지 한번 찾아보시면 안동까지 갑니다.
어. 아.
청량리에서 안동까지 가는 중앙선인데 그거를 타보면 놀라는 게 뭐냐면 제가 생각보다 멀다고 생각했던 도시들이 서울에 한 시간 내로 들어와요.
네네네. 네. 음. 아.
편도로.
네.
어 그러면 어 너무 가까운데? 이런 생각이 들잖아요.
음. 그죠.
그런 도시들이 요즘 많이 올라요.
기차는 진짜 빠른 것 같아요. 왜냐면 저, 저 여기 지금 마포잖아요. 마포에서 분당 가는데 막히면 두 시간 반, 세 시간 걸리거든요.
걸리죠. 네.
용인 가는 건 거의 세 시간 걸리고.
아, 그걸 걸리죠. 네.
근데 기차 타면 강릉까지 가는데 두 시간 걸리거든요.
대전까지 오십 분이에요.
그러니까 대전까지 오십 분이고.
네. 광주, 아니 뭐야, 대구까지 한 시간 사십 분? <laughs> 예, 그게 이제 철도교통이 그래서 사람들이 굉장히 좋아하시는 게 정시성에 딱 시간이 굉장히 짧게 줄여주니까.
예. 아. 네. 음. 네. 네.
근데 지금 우리나라의 많은 철도들이 그동안 전철화도 안 돼 있었고 디젤 기관차로 다니던 데들이 전철화, 복선화 해버리니까 갑자기 교통들이 좋아지잖아요.
음. 네. 네. 아.
그러니까 아까 서울 같은 경우도 아까 서울 인구는 줄었을지 모르고 부산 인구, 대구 인구, 대전 인구는 줄었을지 모르지만 인접 도시들까지 이렇게 확대를 해보면 이만해지고 있는 거예요.
네. 네네. 음.
다 광역화되고 있는 거예요.
네.
괜히 광역시가 아닌 거죠.
네.
진짜 광역화되고 있어요.
음. 그러니까 옛날에 직할시였는데. 그죠?
아우, 옛날 얘기네요, 정말. 그거 어떻게 아세요, 근데?
<laughs> 아, 그 뭐야 책 책받침 같은 데 써 있더라고요.
<laughs> 올림픽도 모르시면서.
직할시 이렇게.
<laughs> 올림픽도.
사회과 부도에도 그렇게 써.
아, 네네. 사회과부터. <laughs> 네. 정말 오랜만이네요. 네.
<laughs> 그래서 그 그러네요. 그 이 광역화가 되고 교통이 증, 어, 발전할수록 어, 그 서울의 자, 전반적인 크기, 행정구역, 행정구역을 넘어서는 서울이 생겨버린 거네요. 그럼 요즘에 말씀하신 대로 이제 광역, 광역 그 서울권이 되면서 이 광역 서울권에 있는 주택 가격들이 엄청나게 급등을 했단 말이에요.
특히 그게 올해 너무 유, 유, 유별나게 많이 올라온 것처럼 보이는 게 이제 말씀하신 그런 데 속하는 거죠.
네. 네. 네.
뭐 예를 들면 경기도 서남 쪽이라거나 아니면 인천 쪽이라거나 교통들이 엄청 좋아졌거든요.
난리 났어요. 네. 예. 아. 그, 그럼 이런 현상들은 계속해서 바깥쪽으로 나갈 거라고 생각을 하시나요?
저는 거꾸로 들어올 것 같아요, 이제.
다시.
왜냐하면 그 삼십 년 전에 서울 인구를 빼려고, 사실은 그 오십 년 전에는 서울의 강북 인구를 빼려고 만든 게 강남이라는, 옛날 영동이라고 불렀죠.
아. 네. 음. 네네. 아.
영등포구 동쪽이라고.
네네.
그게 지금 강남 서초거든요.
네.
그 이유가 다 그거였어요. 전쟁 나면 한강 건너기 너무 힘드니까 서울의 기능을 다 옮기겠다.
음.
그게 칠십 년대의 계획이었고 그게 이제 강남이 된 건데, 거기서 이제 구십 년대 나온 개념은 서울 인구가 너무 많으니까 밖으로 일기 신도시로 빼겠다.
네. 어. 네. 네.
그래서 이백만 호 건설해가지고 이제 수도권에 삼십만 호 신도시를 지은 거잖아요.
네네네.
근데 이제 그 와중에 신도시로 계속 해결을 하려고 생각을 하다 보니까 서울 주변이 다 도시가 됐는데 서울은 재건축을 못했어요.
음. 네. 네. 아, 계속 밖으로 나가니까.
그러니까 어려웠던 거죠. 왜냐하면 서울에 그렇게 재건축 재개발, 특히 재건축은 주로 아파트 다시 짓는 건데 이 마포도 마찬가지인데 제 기억에 한 십몇 년 전에 마포는 정말 달동네였거든요.
예. 네. 예. 예. 그죠, 그죠. 맞아요. 예.
네, 우리가 흔히 말하는 마용성은 달동네였단 말이에요.
예.
나쁜 표현으로 말하면 불량주거들이 언덕에 쫙 있는 그거를 밀고 짓는 게 너무 힘들었던 거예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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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왜냐면 거기 사시는 분들 주인들이 아니더라도 세입자들은 소득이 좀 안 좋으실 수가 있고 그럼 이분들은 밀려난다고 생각하잖아요.
음. 네. 그죠, 그죠. 음.
그러니까 이제 극렬 반대 막 시위들이 하고 그러면 또 경찰들하고 대치하고 그러다 보니까 이걸 안 하고 쉬운 답을 택한 거예요.
네. 네네. 그죠. 음. 음.
논밭을 밀고 그냥 신도시를 지은 거예요.
네네.
근데 그게 지금 어디까지 가냐? 평택까지 갔잖아요.
예, 그쵸.
북쪽으로는 지금 저기 뭐 의정부 넘어서 양주까지 가 있고 서쪽은 저 파주까지 가 있고 이렇게 됐잖아요.
어. 양주. 예. 네. 네.
그 결과 서울이 더 커졌어요. 아까 거기 사람들 많이 사니까 교통망을 또 깔아줘야 되잖아요.
어. 네. 네.
그럼 또 교통이 좋아져요. 살만해졌어요.
그쵸.
그럼 또 넓어져요.
예.
<laughs> 지금 지티엑스 뭐 동두천 가자, 뭐 안산 가자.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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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조금 이만해지잖아요, 점점.
음.
근데 그런 와중에 서울이 제일 낡았어요.
어.
서울이 제일 낡았어요.
네네.
근데 지난 한 십 년간 강북의 낡은 집들은 더 낡았고 그렇지 않다고 생각했던 아파트들도 다 낡았어요.
네. 음. 음.
그러니까 이게 서울을 재밌는 거 보시면 구별로 보시든 아니면 구역별로 보시든 간에 서울의 재건축이 대규모로 일어나는 지역들은 인구가 늘어요.
네. 아, 대규모로 재건축이 되고 나면 거기 인구가 늘죠.
오히려 늘어요. 대표적으로 강동구 같은 데들이에요.
네.
고덕 주공 아파트를 재건축을 거의 다 끝내놓으니까 인구가 늘었어요.
네. 어.
어, 그러면 정부 정책하고 반하는 거예요. 서울 인구를 빼야 되는데 <laughs> 서울 인구가 늘어요.
네. 네.
어떻게 된 걸까? 이러면 어떡하지?
음. 네네.
그럼 서울 재건축 재개발을 하면 할수록 서울 인구 늘어나겠죠, 지금부터.
그러겠죠.
그러면 아까 말씀하셨던 서울 인구 천만 명 깨졌다가 올라갈 수도 있어요.
다시 네.
네.
아. 지금 그거 엄청 막 하잖아요. 재건축, 재개발.
그런, 네. <clears throat> 하죠. 네.
그죠? 그렇게 해서 공급을 늘리겠다.
네. 그 결과물은 서울 인구의 증가로 연결될 거예요.
음. 네.
다시.
아, 그러면 이 외곽 지역 같은 경우는 다시 안 좋아지는 거 아니에요?
그럴 수도 있죠. 그럴 수도 있죠.
어.
아까 인구가 진짜 막 빡빡빡빡 감소한다고 한다면.
네.
근데 신기하게 수도권 인구는 계속 늘어나고 있습니다.
아, 수도권 인구는 늘어나고.
그러니까 아까 상관이 크게 없을 수도 있죠.
네.
수도권 같으면. 점점 인구가 늘어나니까.
음.